네, 뭐 픽을 안 하시네.
간만에 6대5 픽 이겨보는 건가?
생명력을 회복.
저분 픽 안 하는데?
겐지 반. 라인 있어요.
짤.
아니, 라인 있대.
야, 뭐야.
치료 실시.
아직 2층에 한조 있나 본데.
아니, 정면에 있다.
넌 내가 지킨다.
뭐지? 저분 픽 안 하는데?
힐, 내 힐.
솜브라 나왔지, 솜브라. 겐지 빠지고.
필요했다.
야, 이거 튕기는 건가? 아니면은
가라. 계속 치유해줄게.
옆에 맥. 야, 뒤에 2층 한조. 2층 한조.
와, 아프다.
아니, 저 공 있어요. 잠깐만, 좀 공 채우기 전에.
자리야, 임무 대기 중.
뽕, 그냥 내줘 보고 들어가 볼래? 좀 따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자리야 기다려.
아니다. 자리야 있으면 좋지. 안 오시는? 아, 오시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이고.
한조 뭘 잘 쏘네.
한조 컷.
됐다. 5대5다 그냥 들어가자.
다시 교전에 돌입해.
한조 컷. 어, 잘못 박았다.
에이, 못 박았다.
라인 보자, 라인, 라인.
공원, 공원.
라인 개피.
그만할 때도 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와, 미치.
아, 씨발, 해킹 당한다 했어. 질풍참 썼는데 똑같은 해킹 당했어.
들어가요, 말아요.
들어와.
필요했다.
와, 이거 나 넘어졌어.
형이 어디야?
정면.
쐈어요, 쐈어요.
한조 온다, 한조 온다, 한조 온다, 한조 온다, 한조 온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디디디디. 2층, 2층, 2층.
공격에 대비합시다.
지하, 지하, 지하. 1백, 1백 쪽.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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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안에 솜브라. 거점 밟아야지, 거점.
젠야타 개피다. 젠야타 개피다. 긁으면 죽는다.
형님, 망치 누우셨어요.
내가 누웠다.
왜 누우셨지?
겐지.
와!
빨리 갑시다. 망치 빠졌고, 석양 빠졌고, 부활 빠졌으니까.
EMP 있겠다.
초월에 EMP에 한 줄도 공 있겠고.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한조 2층 올라갔지.
넌 내가 지킨다.
어, 쏘리.
한 줄 갈렸다.
한조 2층 올라갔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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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부조화. 라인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형님, 내 힐 주고 있나?
한조 2층 올라가.
응, 솜브라디, 솜브라디, 디디디디디.
와, 요호! 나 죽는다.
치료받아라.
솜브라디.
와, 뭐야.
점령 중입니다.
아, 솜브라, 그렇지.
죽었다.
아, 이번에 빼야 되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빼라, 빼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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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공 또 있거든.
괜찮았으면 됐다. 나 괜찮아.
잠이 오지?
이번에 뚫어야 된대.
나는
똥긴지에 라인.
부활 뺐죠?
라인 들어가면은 내, 와.
아니지, 라인 먼저 쓰고, 때리고, 부활 쓰면
한조, 한조, 한조.
아니다,
왼쪽 창문.
뽕 줄게.
부활 뺐잖아. 아이가.
뺐어?
솜브라.
부활 썼어?
부활 썼다, 이거. 아이가.
썼지 싶은데.
필요해.
1인공 한 번 썼는데.
아이씨.
솜브라 때문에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아, 개핀데, 저거.
아깝다. 받았으면 죽었네.
생명력을 회복시켜.
왼쪽 창문에, 아.
어, 맥이다.
뭐야?
어디고?
맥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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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달피.
뭐야? 우리 자리 아니 공 던지셨어?
아, 어.
치료제 투여했다.
아깝다.
아무도 없었는데.
나왔다.
야, 이거 라인만 없으면은 내 궁에 다 눕는 애들이잖아.
엄살 부리지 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초월이 있었어.
저 왼쪽에 한조 저거 좀 어떻게 봐라.
어, 내가 볼게.
솜브라 피반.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한조카.
나이스.
됐어, 됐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간다, 내 들어간다, 내 2층 간디.
가벼운 부상이다.
아, 씨발매.
넌 무사할 거야.
그래도 하자. 어차피 들어온 거.
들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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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MP 터지겠다.
메르시카.
맥클 왼쪽 잔다.
아,
맥클 왼쪽 잔다, 왼쪽 잔다, 왼쪽.
젠야타 컷.
고, 때려, 때려. 됐어.
아, 솜브라 해킹, 씨.
생명력을
아, 이거 못 살렸어.
아, 깝이다. 살 수 있어.
비빌 수 있나?
되겠다, 되겠다.
치료받아라.
근데 메르시랑 힐러를 다 잘라놔서.
돌격해!
아, 해킹을 다 알았는데, 저거.
아, 부활이야?
나이스. 뺄까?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들어가나?
다개피인데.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라인 컷, 라인 컷.
다개피인데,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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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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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개피, 씨발!
한조 피반. 아, 해킹 당했다, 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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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까 솜브라 해킹.
아, 족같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이.
와,
솜브라.
자리야, 들어가지 마.
아, 벌써 피반이.
와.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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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씨발, 렉이.
야, 야, 야타 뒤로 와, 야타 뒤로 와, 야타 뒤로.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좀 맥크리.
응. 먹지 마, 먹지 마.
뭐야, 저거.
돌격해. 내가 치료해 줄 테니.
가자. 아니면 조합 바꿀까? 원숭이 같은 걸로.
아.
아, 근데 나도 애들 같이 물어주면 편하긴 좀 더 편하다.
우리 아나 없대, 아나 없대.
솜브라 지랄이야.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나이스.
어, 한조 컷.
5대5.
나이스.
와우, 내가 죽는다.
네네네네네네.
야타 안 보여, 야타 안 보여.
아, 근데 해킹 당했다.
남은 시간 60초.
솜브라 뒤, 솜브라 뒤. 솜브라 개피다, 솜브라 개피다, 개피다, 개피다. 나이스.
모두 발사!
아, 아, 한조 2층 있다, 그대로.
이제 괜찮을 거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석양 2층. 아이씨.
겐지.
내 가고 있다, 내 가고 있다.
맥클 떨어진대, 지금.
겐지 바로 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아, 쏘리, 쏘리. 메이 잡는다.
아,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라인 망치 썼었지?
네. 저 메이,
점수 2대 0.
아씨, 질풍참 딱 껐는데 망치만 했네, 슈발.
시간 남았네.
야, 이거 맥 궁 쓰고 있을 때 저거 솜브라 해킹 쓰면 궁 풀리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풀릴걸?
존나 짱나네.
쓰고 있는 중에는 안 풀릴걸?
풀리던데? 풀린 것 같던데?
풀린다. 쓰고 있는 중에는 풀린다. 겐지는 안 풀리고, 칼 꺼냈을 때.
솔저 궁 풀리나?
안 풀린다.
어, heal pack이랑 그거는 안 써지고.
솔저 궁 안 풀리나?
바스를 했네?
어.
이거 오리사 해야 되겠는데? 오리사, 뭐, 솜브라 이런 거 해야겠는데?
그거 안 해본 거 하면 그냥 뚫리던데.
정말 안 해본 맥크리 하고 있잖아.
내 맥크리 잘한다, 왜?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허?
내 솔저다. 내가 맥 바꾸고 다
가벼운
보라
잡았잖아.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하셨다, 보라.
뭐하지?
하면 루시우가 나은데, 힐러가.
내가 루시아 하라고.
계획대로 움직여라.
아, 알아 빼야 된다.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아니, 아나 해라.
투일해도 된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근데 이거 올라가고 싶다.
이건 못 올라가나? 올라오면 되잖아.
솜브라 있으니까 뒤에서 막아. 뒤에서.
알겠습니다.
뒤에서 거점에서. 솜브라, 우리 솜브라 이거 대형이랑 요 앞에 소형이랑 같이 해줘요. 요 앞에 이것도 작은 heal pack도 해줘야 돼요.
갔는데?
뭐 저렇게 깊게 들어가죠?
원래 저래 깊게 들어간다.
둠 나왔어요, 둠.
이거.
야, 맵 잔다.
나이스. 야, 뒤에서 둠피스트 오른쪽 2층.
어!
뭐야, 위도우야?
네.
어.
위도우네.
둠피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위도 2층에 있다.
백 먹어. 아,
치료제 투여했다.
와, 씨, 위도우 잘 쏘노.
터졌는데.
말하자마자 나오네.
버려야겠는데?
이거 못 막는다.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위도우.
뭐하지?
거점을 잃었습니다.
메이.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메이 아까?
응.
똑똑. 내가 왔어요.
아, 위도 있는데? 어우씨, 위도 얼굴 못 내밀어.
머리 내밀지 마.
와, 소리에 들린.
이쪽으로 온나, 이쪽으로 온나.
치료제 투여했다.
아나 이쪽으로 온나. 그래, 이쪽에 있어라, 이쪽에. 이쪽으로 돌기 힘들다, 쟤네.
거점 혼자 밟고 있네.
좀 아플 거야.
잘렸어.
내가 계속 치료해.
메리컷. 아, 씨.
호구 개피.
야, 뭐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가노.
둠피스 2층에 있다.
힐도 힐, 내 힐도.
뒤는 나한테 맡겨.
내 저 새끼 잡으러 갈게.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 부활을 그러면 뭘로 카운터 치지? 맥 나왔어요.
EMP 앞에서 쓰지 마세요.
호그랑.
뒤에서 써주세요, 뒤에서.
너의 뒤엔 내가
저거 잡으러 갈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안 됐다.
그냥 들어오는 거 잡아요, 들어오는 거.
호그.
아, 우리 솜브라 죽었다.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잡아라.
겐지 얼마야?
나 지금 다 됐어, 98.
치유 증폭.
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좀 공 썼다, 좀 공 썼다.
좀 아플 거야.
저거 잡다.
아, 뭐냐,
거점 먹는다.
나 죽었다.
와, 쏘리, 내가 화염강타 날렸다. 물론 망치 별로네.
비트 안 쓴다.
네, 정리될 것 같아요.
뒤에, 옆에 메르시.
일어나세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이, 개.
안 되면 내 궁 쓴디? 아, 안 써도 되겠다.
아니야, 괜찮아요. 막았어요.
파라 개피다. 파라 잡아라. 파라까지
이제 괜찮을 거야.
파라가 어딨네. 아, 파라 있네.
뒤로 가, 뒤로 가.
아나카 숨어있네, 저기.
네.
heal pack 먹어, heal pack, heal pack 먹어.
보자. 예, 석양이랑 뽕이 있겠네.
자리야 바꿨다.
내가 막을게.
파라 빠졌네.
뭐가. 아, 파라 빠지.
필요했다.
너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고통이
라인 heal pack.
아,
밀려올 거다.
야, 둠피스 2층 잔다. 둠피스 2층 잔다. 상마 2층 올라와.
이거 밟을 게 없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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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지금 간다.
여기, 여기, 여기. 둘.
하나, 둘, 셋.
개피, 개피, 개피.
치료받아라.
됐다, 됐다.
이제 좀 쉬지. 얘는 나한테 맡겨.
개쫄았네, 와, 씨. 귀 존나 모으고 있네, 이 새끼.
개 무서웠겠다.
어, 아이씨.
치유 증폭.
아, 계속 망치를 못 먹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맥클이 안 보이는데, 맥클이 어딨어?
어, 정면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정면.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뿌렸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뿌렸다. 더 쓰지 마세요. 궁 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와, 뒤에. 아이고, 씨.
뒤로 와, 이제 뒤로 와. 이제 그만, 그만.
아, 케어 제대로 받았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Heal pack 먹어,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먹어, heal pack, heal pack.
솜브라님 또, 나이스 잘.
Heal pack 먹어, heal pack.
라인 heal pack 먹어라, 라인 가서.
괜찮아.
그 앞에 이거 망치 이 새끼다.
그 정도는 안 죽어.
아비.
둠피스, 둠피스 보이나?
어디?
어, 정면.
안 보이나?
정면, 정면. 내 힐.
오!
와, 뒤집어졌다.
와, 씨.
넌 강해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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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개쩔었다, 지금.
다 비켜.
메르시, 메르시. 개 같은 거.
아이, 개가.
얼리세요, 얼리세요, 얼리세요.
어, 팀 간다, 팀 간다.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넌 내가 지킨다.
나도 간다. 망치 있대. 망치 있다고.
피곤해
라인
힐 안 나.
보이는데.
잔다.
내 간대.
와.
고통이 밀려올
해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둠피카.
메르시
뒤에 라인.
아나컷.
라인 heal pack 먹어.
와, 잔다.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야, 왜 궁 왜 써?
하하하, 잔다.
뭐야?
우후!
알아. 계속 치료해
야, 궁
야, 공 진짜 이건
줄게.
왜 써?
안 써도 되는데.
트레 나왔다, 트레.
기용불했다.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다 heal pack 먹어.
아, heal pack 안 먹어도 된다.
원숭이 나오고.
heal pack 안 먹어도 된다.
아, 맞네.
궁 있다.
치료해.
궁 있다. 내한테 pack, 내한테 heal
와, 뭘로 EMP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1 받아, 루시오 1 받아.
받아라. 내한테 heal 받아라.
이거, 야들도 바꿨거든요.
민선 나왔다?
예.
왜 자리야? 자리야 궁 있겠다.
자리야 공 있겠는데.
트레 나왔다.
자리야 궁 있다.
됐다, 트레 짤.
형, 비트 몇이에요?
비트 다 왔다. 비트 100, 98.
나도 뽕 있다, 뽕 있다.
됐다, 됐다, 됐다. 그럼 됐다.
비트 모았다. 비트 모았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내 공 또 돌거든.
자리 궁 안 쓰네.
내 공 또 돈디.
남은 시간 60초.
트레이서 안 보인다.
어, 여기, 아, 죽겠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이제 트레이서 죽고 이제 올 거다.
자리야 녹여.
자리야, 자리야.
내면의 힘을
나이스.
넌 강해졌다.
윈스턴 개피.
야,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일어나세요.
맥크리 2층.
와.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남은 시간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어.
조금만 더
아, 진짜.
솜브라 지금 뭐하냐?
예, 하나 언제 오노?
하나 없다, 하나 없다.
아, 내 공 또 돈다.
나
잠깐만.
다시 가볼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야, 이거 나갔다.
딸피, 딸피 다 잡았다, 잡았다.
다시 싸워볼까? 즐기는데.
아, 씨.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 잡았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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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40kill 했다, 씨.
내보다 kill 더 많이 했노? 38kill인데.
최종 점수 2대 1.
샤샤샤.
와, 6구를 막다니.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오졌다.
존나 잘 박아.
메르시 부활한다.
이거 메르시 부활했는 것도 다 잡았다. 와, 소리 존나 깔끔하다.
날아온뒤 거의 다 한 거.
와.
<laughs>
근데 저거 내가 다.